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있으면 많은 생각이 일어나요. 과거에 어머니 젖 먹던 시절에 생각날 정도로. 저는 그렇게 어느 제가 강사로 평생을 강의를 했지만 때로는 시간이 되면은 선방에도 갔었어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 매우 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우, 선방 나는 안 돼, 난 강사인데 뭐 이런 생각하고 안 갈 수도 있는데, 아까 그 안주하는, 타성에 젖지 않는 그런 마음을 제가 항상 가지고 있고 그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 난 선방도 한번 도전해보고 시도해보자, 경험해보자. 왜냐하면 금강경을 비롯해서 강원에서 공부하고 있는 모든 교재가 전부 참선의 내용입니다. 선어록들이에요. 그런데 그걸 강의하면서 내가 참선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선을 참선하러 결제를 하러 갑니다. 그때는 대구 불교대학에서 금강경 강의할 때인데 어느 날 문득 시월 결제 내가 결제하러 갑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막 짜가지고 그 학기에 공부하려고 다 결제를 했던, 약속을 했던 불자님들이 한 사람도 불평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스님 결제하러 가신다면 저 본인들은 굉장히 환영을 하는 거예요. 하나도 불평하지 않고 중간에 갔는데도 다 그거를 이렇게 해줬어요. 그 결제를 삼 개월을 딱 하고 봄 학기에 갔더니, 야, 결제하고 스님 오시더니 진짜 달라졌다 막 이러는 거예요. 나는 하나도 달라진 거 모르는데. 그러니까 마음이 그렇게 달라지시더라. 보는 마음이 달라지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거기 가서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앉아있으면서 정말 많은 망상을 하게 되더라는 거죠. 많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 생각이 그만큼 창틈에 보이는 먼지처럼 미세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 생각이 일어나고 일어났다 결국은 나중에 하나도 없어진 거예요. 그걸 무의라 그래요. 하나도 없어졌을 때 그게 진정한 이제 화두가 들리는 거고 참선을 하는 건데, 저는 많은 망상을 했더라는 거죠. 무슨 생각까지 일어나느냐 하면요. 저는 예비고사 세대입니다. 예비고사 그때 시험 문제에 추석에 먹는 국 이렇게 고르는 거였어요. 추석에 주로 먹는 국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여러 여러 국이 있는데 제가 토란국이라는 것을 몰랐어요. 근데 다른 국으로 점을 찍어서 그게 늘 의심이 됐거든요. 절집에 오니까 그게 토란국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답이 그 그때 못 썼던 답이 생각이 날, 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고요히 마음을 가라앉히면 잘못했던 생각, 잘했던 생각, 반성하는 생각이 마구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화두 안 들린다고 고민할 거 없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생각, 아, 내가 이 아이한테 그땐 이렇게 말해줄 걸, 이런 생각도 일어나요.
그러니까 한 번씩 가라앉히면서 마음을 가라앉히는 좌선의 시간을 갖는 것은 굉장히 나의 인생에 좋은 그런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쁘고 지금 일이 많은데 무슨 좌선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어느 하루 어떤 시간 뭐 이십 분도 좋고 십 분도 좋고 짧으면 오 분도 좋아요. 오 분도 참선, 좌선하는 시간은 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오 분이라도 한 번씩 그렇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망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굉장히 좋은 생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뭐 처음부터 화두 안 들리니까 안 된다 이게 아니고 생각 일으키는 대로 그냥 마음대로 하면 돼요. 마음대로 마-, 망상을 하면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다 보면 나중엔 온전히 생각이 없어지는 거죠. 생각 없애려고 참선을 하는 거예요. 사실 많은 생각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모든 쓸데없는 중생 이런 생각, 보리심을 일으키기 전의 생각을 없애려고 하는 방법이 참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한번 시간이 되시면 내가 스스로 정해가지고 한 번쯤 그런 시간을 금강경 공부하는 동안에 가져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시간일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어제 말씀드린 대로 마음을 관하지 않으면 간경무익, 경을 봐도 이익이 없다. 그럼 마음을 관하는 시간은 내가 정해서 금강경을 보면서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문자 반야를 보는 시간이니까 관조반야하는 시간은 내가 하루에 한 번씩 정하자. 저는 새벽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새벽 예불 끝에, 우린 예불하고 나면 요새는 네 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아침 공양하기 전에 삼십 분 여유가 있거든요. 그러면 뭐 이것저것 하고 한 십 분 정도 그 시간에 딱 이렇게 정해갖고 해요. 그러면 굉장히 그 좋은 시간인데 우리 불자님들은 집에서 이제 생활이 다르니까 뭐 다 출근, 학교 등교시키고 아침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저녁 다 식구들 잠재우고 저녁 시간이라든지 언제든지 정해가지고 몇 분으로 정하실랍니까? 십 분. 본인한테 맞는 시간 동그라미 치세요. 십 분. 아이, 난 이십 분은 충분해. 이십 분. 마음대로 정하세요. 하셔서 한 번은 꼭 하루에 한 번씩 삼십 분 하신답니다. 네, 삼십 분 아주 좋습니다. 저는 십 분밖에 시간이 없더라고요. 다른 시간은 매 뭐, 뭐가 일이 있는지 하여튼 그렇게 들떠 있어요. 근데 내가 정해가지고 고요히 앉아있는 시간 십 분 이상 한번 정해보는 것도 이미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꼭 앉아서 좌선 아니래도 어떤 분은 계속 시간 정해놓고 절을 하시더라고요. 절 기도. 절하는 시간도 사실은 내 마음을 살피는 시간이니까 그렇게 뭐 그것이 꼭 절 법당 아니래도 집에서도 하시고 어디서도 차 안에서도 할 수 있어요. 차 안에서도 할 수 있고 한데 그런 시간을 한 번씩 가져보는 것이 우리가 금강경을 이렇게 문자로 보면서 해나갈 수 있는 작은 실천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동요하는 마음 없는 거, 요동, 부정한 것이 마치 극진함과 같다. 막 작은 티끌 먼지과 같으니 요동, 흔들 요자예요. 요동하는 마음 일어나는 것이 마치 뭐와 같으냐. 표풍. 왜 나부낄 표자 있죠. 바람에 잠시도 머무르지 않고 흔들리는 거, 이거 표자라 그래요. 표풍. 나부끼는 흔들리는 바람과 같아서 염염 상속하여 일체 생각이 계속 전멸후생 전멸후생, 앞에 생각 일어났다 후에 생각 또 생, 앞에 생각 없어지면 뒤에 또 생각 일어나고, 공부하는 마음이 그렇게 이어지면 최고인데 망상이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예요. 계속 요동치는 마음이. 염념이 상속 계속되어서 간흘함이 없다. 간자, 사이간자는 다 아시는 거고요. 흘자는 쉴 흘자야. 잠시 머물러서 쉰다. 쉬는 사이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잠시도 쉴 새 없이 계속해서 뭐가 일어나요? 망상이. 예, 계속해서 망상이. 간을 쉴 사이 없이 일어나는 것을 보시고 항복받게 하신 고로 위하여, 그렇게 일어나는 중생을 위하여 그들로 하여금 항복하게 하신 고로, 이게 항복이 뭐예요? 그런 늘 계속해서 일어나는 마음을 없애게, 아까 항복을 없애다 그랬죠? 없어지게 하기 위하신 연고로 질문하시기를 묻되 약욕 수행인데 만약 수행하고자 할진된, 욕자가 하고자 할 욕자예요. 만약 수행하고자 할진된 여하이 어떻게, 여하이 하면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하리니꼬 하셨나니라. 그러니까 수행이라는 말이 그 속에 포함된 거예요. 이렇게 쉴 사이 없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 정말 잔잔한 번뇌를 없애려면 어떻게 수행하면 좋겠습니까? 이게 질문의 내용이에요. 질문의 내용이 분명해야, 이 의심이 분명해야 반드시 뭐가 나와요? 정확한 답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질문의 내용은 주, 어떻게 주하고 어떻게 항복, 그 마음을 없애, 없애면 좋겠습니까? 그 마음이라는 것은 이렇게 들쑥날쑥 한순간도 쉴 사이 없이 일어나는 미세한 작은 번뇌, 쓸데없는 생각들을 어떻게 없애면 좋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없애려면 어떻게 수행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바네요. 지금 수보리 존자님이 잘 아시고 대표로 수행하는 방법을 여쭈었습니다. 그럼 자, 주에 대해서 그게 답변을 하시네요. 부처님 말씀하시기를, 자, 또 문장으로 읽으십니다. 불언하사배 선제 선제라 수보리여 여여소설하야 여래 선보렴 선보살하시며 하며 선부처 제보살하노니 여금제청하라 당위 여설하리라 호리라. 선남자 선여인이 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하니는 응, 여시 주하며 여시 항복기심이니라. 유연세존이시여 원요 용문 하노이다. 이건 즐거울 낙자인데 좋아한다라고 할 때 요자로 발음하는 거예요. 그렇죠? 원요 용문 우리 그렇게 이제 읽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낙자 밑에 산자가 있고요. 또 이 낙자 밑에 숫자가 있을 때는 낙산 낙수하지 않고 요산 요수, 산을 좋아하고 물을 좋아한다. 요산요수를 읽었었습니다.